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소원 이 기 그 팬클럽 키트 언박싱 영상이랑 준등기깡 영상을 들고 왔어요. 일단 먼저 팬클럽 키트 영상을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를 이렇게 빼는 건가 봐요. 어. 이 키트가 진짜 작아요. 완전 작은 것도 다른 아이돌에 비하면 되게 작은 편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 뭐가 있는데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어, 뭐지 이거? 대박, 이런 것도 있나봐요. 이 뒤에 개인정보가 있네요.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생겼어요. 카드가 총 두 개네요. 대박, 신기하다. 이렇게 어? 이거는 뭘까요? 일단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엽서. 이거 작년에도 똑같았던 것 같은데 아닌가? 어, 이거는 엽서. 네. 엽서 크기도 더 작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원래 두 장씩 줬던 것 같은데 아닌가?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사실 올해 코로나도 있고 이거 가입한 해봤자일 거라고 생각을 해서 가입을 안 했는데 이 포토카드 때문에 네, 가입을 했습니다. 이렇게 꺼내볼게요. 이게 로고 버전 같아요. 진짜 유나언니 너무 예뻐 진짜로. 작년 키트포카도 진짜 레전드였는데 이번 연도도 진짜 너무 예뻐. 그리고 이게 사인 버전 같아요. 아니 에스엠은 진짜 <laughs> 사인 버전이랑 로그 버전 이렇게 말고 사진을 다른 걸로 해야지 진짜 너무 짜증나. 아 진짜. 그래도 작년 버전에는 모서리에 하자가 좀 많았던 것 같은데 이번 연도에는 없는 것 같아요. 딱히 하자라고 해야 할 것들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끈이 하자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쪽은 이거 하나 똑바로 하는 게. 그 다음은 이 배지. 또 이거는 뭐지? 폰 거치대 같은 것 같아요. 그 다음 이런 에코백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팬클럽 키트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 아니 어떡해. 작년보다 더 아무튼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거는 채연 언니 포카를 양도받은 거예요. 네, 소개를 시켜줄게요. 받았고 이렇게 이렇게 이게 그 요새 유행한다던 그 보드엠 슬리브 같아요. 진짜 되게 두껍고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퍼포즈 키노포카고 나머지는 퍼포즈, 다 퍼포즈 포카네요. 생각해보니까. 한번 꺼내서 볼게요. 근데 이게 진짜 완전 두꺼워요. 되게 지퍼백 같다고 해야 되나? 진짜 완전 두껍고 일단 하자가 없는지 하자 진짜 하나도 없고. 이렇게. 네, 이번에도 전등기깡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일단은 이렇게 두 개 와가지고 뜯어볼게요. 이렇게 뜯어볼게요. 이렇게 포토카드 만들어 받았어요. 이렇게 두 장 정도 받았어요. 이게 홀리데이 버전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All Night이었나? 사실 잘 기억이 안 나요. 이거는 민트 태연 디어 산타 포토카드고 진짜 예쁘죠? 이게 진짜 너무 예뻐요. 이렇게 두 장 정도 받았어요. 그리고 이거는 다른 아이돌인데 이거는 친구 거를 대신 받아줬어요. 이렇게 여신강림 콜라라고 들었고 그럼 이번 전등기깡 영상도 여기 마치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제가 알라딘에서 시그를 시켜가지고 왔어요. 사실 이번 시그는 안 살라고 했는데 그냥 아직까지도 판매하길래 샀어요. 포카 구하기도 좀 힘들어가지고 이렇게 뜯어볼게요. 이렇게 왔고 저는 알라딘에서 시켜가지고 이렇게 홀로그램 포카를 특전으로 받았어요. 뜯어볼게요. 홀로그램 포카가 되게 하자가 잘 생긴다고 하던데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그냥 시그를 뜯어볼게요. 이렇게 꺼내주고 올게요. 그럼 이제 소개시켜드릴게요. 일단 먼저 이거는 타투 스티커랑 포토카드 음, 타투 스티커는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포토카드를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근데 이게 작년 거보다 좀 더 얇아진 것 같아요. 포카가. 원래 작년 건 좀 두꺼웠던 것 같은데 이렇게 있고, 이거는 액자 프레임 같은 것 같아요. 에다가 넣어볼게요. 이렇게 넣을 수 있나 봐요. 그리고 오, 이렇게도 넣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캘린더를 뜯어볼게요. 그 다음 이거는 미니 브로슈어. 이렇게 사인이 있어요. 단체권. 그 다음 이거는 다이어리. 다이어리. 이렇게. 저는 다이어리를 쓰진 않지만 이렇게 있습니다. 멤버들 사진은 이게 끝인가 봐요. 이렇게 있습니다. 아, 뒤에도 있네요. 이렇게 대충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 이거는 답보 스티커 같아요. 요거는 엽서 같은 것 같은데 크기가 작년 거보다 되게 커진 것 같아요. 재질도 좀 단단해진 것 같다 할까나? 이렇게 있어요. 그 다음 이거는 포스터 같아요. 이 달력 같은 것 같아요, 약간. 근데 옆에 단체 사진이 하나도 없죠, 진짜. 너무한 거 아닌가? 단체 사진 진짜 하나도 없어요. 진짜 너무하다. 이상으로 오늘 후기 영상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는 오지기 키노 앨범 앨범깡을 하려고 영상을 켰어요. 이렇게. 저는 미개봉 앨범을 사시는 분한테 싸게 샀고, 그러면 뜯어보도록 할게요. 진짜 제발 유나 언니랑 텐 언니가 꼭 나왔으면 좋겠어요. 포카 제발. 제발. 진짜 제발 제발. 이게 근데 포카가 앞에 있는지 뒤인지 모르겠어가지고. 가볼게요.
이렇게 있고, 이렇게 앞에가 기본 포카예요. 이렇게 기본 포카가 있고, 이렇게 유나 언니랑 효연 언니가 나왔어요. 근데 이게 기본 포카가 유나 언니가 없는 것 같지 않나요? 아, 있구나. 왜 몰랐지? 있구나. 이렇게 두 장이 나왔어요. 사실 유나 언니 이거 말고 블랙 유나였나? 그거를 갖고 싶었는데 그래도 어쩔 수 없으니까 이렇게 두 장이라도, 이렇게 유나 언니 한 장이라도 나온 거에 만족을 하려고요. 그럼 이상으로 앨범깡 후기 영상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는 보드엠 슬리브 시킨 게 와가지고 뜯어보려고 해요. 제가 공구를 했고, 그래서 총 이십오 세트였나? 이렇게 시켰어요. 그 오십팔 대 팔십구 두꺼움은 품절이어가지고 육십오 대 구십으로 두꺼움을 이십세 개 시키고 오십팔 대 팔십구 사이즈 보통은 세 개, 아, 네 개 시켰어요. 일단은 제 거만 빼가지고 포토카드 넣는 영상을 가져오도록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예스이십사에서 산 콘서트 엠디랑 그 키노 앨범이 와가지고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이렇게 시켰어요. 일단 먼저 이거 스탠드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일단 먼저 포카가 있어요. 사실 이 포카 때문에 샀거든요. 진짜 예쁘죠? 이렇게 보드엠 슬리브에다가 넣어주고 스탠드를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조립을 했어요. 이게, 이게 앞에 오는 거 아닌가? 아무튼 이렇게 조립을 했고요. 그 다음 이거는 뭐였더라? 에폭시 스티커 세트, 그리고 이렇게 투명 포카가 있어요. 이 투명 포카 때문에 샀고, 이거를 꺼내볼게요. 오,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에폭시 것 같고 이런 것들로 일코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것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티켓 홀더인데 저번 영상에서 제가 A 버전만 샀잖아요. 그래서 B 버전도 샀습니다. 포카를 모으기로 해가지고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이게 좀 구부러져서 왔는데 막 엄청 구부러진 건 아니라서 피면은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포카 홀더예요. 이것도 역시나 이 포카 때문에 샀고, 근데 이것도 이렇게 너무 구부러져 있어요. 지금. 잠깐만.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를 이렇게 내렸다가 할 수 있는 것 같고 포카를 넣어볼게요. 네, 되게 근데 왜 색깔이 너무 그런데? 그 다음은 유나 언니 키노 앨범을 뜯어볼게요. 이렇게 포카가 두 종이라서 두 개씩 샀고 제발 중복이 안 나오기를, 제발 제발 중복만 아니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뜯어볼게요. 근데 키노 앨범이 되게 작은 것 같아요. 엄청 작다. 이렇게 이렇게 이 포카가 나왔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다음, 제발 여기서 그 모자 쓴 포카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진짜 중복, 제발 중복만 아니었으면, 진짜 중복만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어, 제발 중복만. 와 대박, 중복이 아니에요. 진짜 다행히도 중복이 아니어서 너무 좋아요. 이렇게 두 장 뽑았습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이번 후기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는 택배가 와가지고 까보려고 해요. 이거는 혜연 언니 포카를 양도받은 거고, 원래 등등기로 시켰는데 제 양도받은 포카가 되게 많아서 이분께서 택배로 보내주셨어요. 이렇게 많이 받았는데 이렇게 다 일일이 포장을 해주셨어요. 일단은 꺼내볼게요. 대박. 인증도 되게 꼼꼼히 해주셨는데 포장도 완전 꼼꼼히 해주셨어요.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이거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까도, 까고 오도록 할게요. 총 요만큼 있고 아마 제가 삼십육 장을 양도 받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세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렇게 뭐지 밑에 포장을 이렇게 거꾸로 해주셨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고 이 순서가 좀 뒤죽박죽인데 양해 부탁드리고, 요거는 원래 있는 건데 너무 예뻐가지고 하나 더 양도받았어요. 와, 이거는 뒷면이 문구가 다 다른 것 같아요. 일일이. 요거는 사인이 없네요. 요거는 또 있어요. 요것도 원래 있는데 양도받았어요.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이거 오피피를 다 까고 보드엠 슬리브에다가 넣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제 넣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상으로 영상 마쳐보도록 할게요. 안녕.